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로봇 및 기계업종 분석만 이천 개 이상 진행한 멘토 박태욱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간만에 리뷰를 하도록 할 건데요. 자, 오늘 볼 내용은 그 어떤 내용이냐 하면은 이동형 랑-, 양팔 로봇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어떤 게 진행이 됐냐면 이공이사 자동화 산업전이 진행이 되어 오늘 이, 삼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어, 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양팔 로봇에 대한 부분들 짧게 이야기를 하고, 어, 제가, 제가 내일 이공이사 자동화 산업전을 갑니다. 삼성 코엑스로 가기 때문에, 어, 제가 내일 가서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주주분들이나 관련된 기술들 사실상 이제 실질적으로 제가 찍어오면서 영상이나 이제 사진들 찍어와서 관련돼서 자세히 설명드릴 건데, 어, 금일 해당 부분에서 짧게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고, 어, 이 이슈로 이제 오늘 그리고 내일 모레 해당 부분에 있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이제 로봇 테마의 전체적인 순환매가 훈풍이 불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어, 저희 데이업에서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전 종목 모두 꾸준히 추적하고 분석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로봇뿐만 아니라 전 종목 모두, 어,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라면은, 어, 저희 채널에서 들어와서 찾아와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뭐 치-, 쉽게 찾아오시기 위해서는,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어, 찾아와 주시면 편리, 편리하겠죠. 그래서 이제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서 설명을 좀 드리면은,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 이전에 이십만 원대를 돌파를 하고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오-, 금일 종가가 이제 오일선을 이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그 이전에 이제 고점들 뚫지 못했던 해당 라인들 한 십팔만 원대를 지지해주면 여기서 이제 이십일선을 이렇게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줄 수 있는, 어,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십일, 이십일선을 이탈하고 내려온다라면 그 이전부터 올라와, 오, 올라오는 이 추세 저점, 우리가 생각할 때는 십육만 오천 원, 요 해당 라인만 지지를 해주면 이 우상향 추세가 깨지지 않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금일은 종가가 형성이 됐지만 이 길이랑, 어, 모레 이제 이공이사 스마트 공장, 어, 자동화 산업전이 진행이 되면서 이슈를 받으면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하락 없이 십팔만 삼천 원 라인들을 좀 지켜주면서, 어, 추가 상승의 모멘텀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금일부터 진행이 되고 있고 이 코엑스에서 진행을 하는데, 어, 제가 내일 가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보고 올 겁니다. 보고 올 건데, 어, 내일 이제 중요하게 보고 올 내용이 뭐냐. 자, 내일 보, 자세히 볼 거는 바로 이제 이동형 양팔 로봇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이동형 양팔 로봇 그리고 실외 자율주행 로봇 제품을, 어, 처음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뭐 물론 유튜브에 치면 금일 영상이 좀 올라, 리뷰 영상들이 올라오겠지만, 어, 제가 직접 내일 두 발로 뛰면서, 어, 해당 로봇들 보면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그렇다면 그 로봇들이 어떤 식으로 진화를 해 나갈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다. 내일 가서 봐야 되겠지만, 어, 밑에는 에이지브이로 이제 바퀴 달린, 어, 자율주행이 붙으면서 위에는 이제 몸통이 달리고, 이제 그 전까지는 팔이 하나였지만 요번에 이제 양팔 로봇이 나오면서 이 하체 부분만 우리가 두 발로 만든다라면 이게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진화를 한다. 그 진화의 원천 기술인, 어, 상체 부분으로 이제 공개를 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서 우리가 좀 더 나아가서 생각을 해본다라면, 어, 휴머노이드 로봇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삼성의 지분이 높아지면서 삼성 로보틱스로 진화를 하고, 그러면서 삼성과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나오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우리가 보면서 그 부분에서 기대감과 함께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보여줄 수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지금 나와 있죠. 보시면은, 어, 이족 보행 휴머노이드 로봇 이 종, 휴보투, 사족 보행 로봇, 그리고 협동 로봇, 자동화 시스템 사 종, 뭐 모바일 로봇 등 뭐 이동형 양팔 로봇까지 로봇 플랫폼을 공개한다고 하니까, 어, 제가 내일 가서 어, 자세히 좀 보고, 어, 움직이는 영상들도 좀 찍어 오면서 설명도 듣고 자세한 리뷰를, 어, 내일 진행하도록 할 거니까요. 내일 보고 제가 금요일에, 어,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제가 내일 가서 볼 수 있는 게 이동형 라-, 양팔 로봇이 바로 요거죠. 예, 그래서 하체는 지금, 어, 두 발이 아닌 바퀴로 움직이고 있고, 상체를 보면은 어, 이 팔 두 개가 달린 요 로봇을 제가 움직이는 걸 이제 확인하고 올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더 나아가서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어, 진행을 해 갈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앞서 나아가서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길, 어, 이십팔 일과 이십구 일에 해당 로봇전과 함께 추가적인 수급이 붙을 수 있을 것인가를 우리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어, 스마트 공장과 이제 자동화 산업전이 개막을 하면서 그 부분에서 이제, 어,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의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데, 어, 그게 아니더라도 연기금은 지금 한 십오 일부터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투신도, 어, 십오 일부터 매수가 좀 들어오다가, 어, 단기 차익 실현 진행하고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제 십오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어, 이날이죠. 십오 일. 요 십오 일부터 음봉 직전 요 이십일 일까지 매수세가 붙은 건, 아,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 외국인의 수급이 붙으면서 주가가 이전 고점인 십팔만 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이후에 외국인들의 매도가 좀 나오면서 단기 차익 실현이 좀 진행이 됐었다. 근데 이제 개인들의 물량 그리고 연기금 그리고 투신 쪽의 물량들이 좀 받쳐주면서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또 위에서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단기적으로는 십팔만 삼천 원 내려온다라면 한 십육만 팔천 원 정도를 지지 라인으로 본, 보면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
이 부분의 시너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라면은 스마트 공장 and 어, 자동화 산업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 공장 and 자동화 산업존이기 때문에 또한 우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볼 때 이천이십오 년에 어, 스마트, 세종시 스마트 팩토리 공장을 신설을 한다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술력들을 우리가 조금 더 앞서서 이 산업존에서 확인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니까 이런 부분들 제가 금요일날 잘 정리해서 가져올 테니까 어, 금요일까지 좀 기다려 주시면서 음, 금요일 영상, 리뷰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기다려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금일 영상은 이제 짧게 뭐 기술적인 지지 라인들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들만 짧게 말씀드렸고, 내일 가서 확인할 양팔 로봇을 포인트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금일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담겨 있으니까요. 어, 투자자분들의 어, 개인적인 생각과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현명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요일날 자세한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